반디는 스텔라론 헌터의 일원으로 오래전에 멸망한 세계 그라모스 출신입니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캐릭터 반디가 이번 이 점 삼 버전 전반부 픽업으로 확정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반디 같은 경우는 보는 설명만 들어보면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격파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트일과 같은 격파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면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해.
음, 영웅 같은 등장이네.
비술을 사용해 전투에 진입하면 웨이브마다 화염 속성 약점이 없.
그리고 비술은 화염 약점을 부여한다. 비술 사용해서 전투 진입하면, 원래 이 친구에는 화염 약점이 없습니다. 이 텔레비전 이 친구는 화염 약점이 없는데 이 비술을 쓰고 진입하니까 화염 약점이 생기는 걸 볼 수 있고, 특성은,
받는 피해도 낮아지죠.
특성은 이제 체력이 낮아질수록 바피감이 나온다는 거죠. 지금 반디 같은 경우는 스킬 설명을 들어보면은 전투 스킬을 쓸 때마다 자기 체력을 깎는 기믹이 있습니다. 약간 자해 딜러 성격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체력이 쭉쭉 빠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잘못하면 몬스터한테 한 대 맞고 죽을 위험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이 특성으로 체력이 낮아질 때마다 받는 피해 감소가 추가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너희 스텔라론 헌터들은 하나같이 목숨을 내놓고 사는구나?
<laughs> 필살기를 사용하면 쌤은 기본 형태보다 화려한 완전 연소 상태에 들어간답니다. 이때는 일반 공격과 전투 스킬이 더 강력해질 뿐만 아니라 속도도 증가해요.
그리고 이제 궁을 키게 되면은 강화 형태로 바뀌게 되면서 일반, 그러니까 강화 평타하고 강화 전스를 사용하는 캐릭터로 변모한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속도 증가라고 말이 나오긴 했지만 이 속도 증가가 얼마나 빨리 속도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아마 궁극기 방식 자체는 약간 로빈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정 턴, 일정한 속도를 가지고 나중에 그 턴이 지나게 되면은 강화 형태가 풀리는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돌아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스킬 강화를 발동하면 샘의 약점 격파 효율이 증가하고 하죠.
완전 연소 상태일 땐 조종석에 있는 반디를 볼 수 있는 건가? 소녀답다니까?
이야, 정말 멋지네요. 저도 별바다.
투스킬 강화는 강인성 감소 수치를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지정된 적에게 화염 속성 약점을 추가할 수 있어요.
쌤이
그리고 이제 강화 전투 스킬 같은 경우는 그냥 강화 전스 쓰면은 약점 부여해서 알아서 강인도로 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공룡 같은 경우는 화염 약점이 원래는 없는 캐릭터인데 강화 전스를 써서 타격을 하니까 화염 약점이 생겼죠. 그러니까 이제 반디 같은 경우는 일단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 <clears throat> 자체적으로 화염 약점을 부여해서 광역으로 강인도를 까고 딜하는 딜러, 격특 딜러라고 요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약점이 없어도, 이제 화염 약점이 없어도 강인도를 깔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제 강화 평타를 쓰는 경우는 극히 드물 거예요. 어차피 이제 평타다 보니까 보통 대다수는 이제 궁극기를 어떻게든 궁극기를 돌리고 궁극기, 강화 전스, 뭐 강화 전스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궁극기가 끝나면 끝, 다시 궁극기. 그러니까 이제 궁극기를 얼마나 자주자주 키느냐가 이제 반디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차피 궁극기에 딜이 다 몰려 있을 거라서 궁극기를 최대한 올려, 아니, 최대한 그 빨리빨리 채우는 플레이 스타일로 진행을 하셔야 하지 않을까, 일단 그 정도로 생각이 들고요. 반디는 뭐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 이제 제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드님은 컴퍼니 전략투자부의 고위 간부이자
이제 제이드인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나와 있는 설명만으로 봤을 때는 제이드가 <laughs> 얼마나 좋은 캐릭터일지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일단 제이드는 양자 지식 딜러이고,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제이드는 추공 약간 힘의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런 설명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약간 힘의 효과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어차피 일반 공격은 확산 피해를 가지고 있다는 설명이니까 뭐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접한 목표에게 맞아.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아군 캐릭터 한 명과 계약을 맺어 그
그리고 이제 전투 스킬 같은 경우는 아군 캐릭터한테 이제 일종의 버프를 주는 그런 전투 스킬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데, 이 전투 스킬을 받은 아군이
캐릭터에게 강화, 속도 증가 효과를 제공해.
강화하고 속도 증가를 주는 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제이드 전스는 딜러인데 약간 버퍼적인 능력을 가진 전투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약자가 적을 공격하면 추가로 피해를 가할 수 있지만 자신의 에이치피가 소모되지.
강화의 대가가 에이치피라니, 이게 바로 감로를 위해 독주를 내린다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설명을 했다시피 제이드한테 전스를 받은 딜러가 공격을 하게 되면은 체력이 깎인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추가 피해를 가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걸로 봐서는 양자 속성인 제이드니까 양자 속성 추가 피해를 가하는 거겠죠. 로빈이 물리 추가 피해를 가하는 것처럼 이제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추가 피해에 대한 대가가 이제 체력 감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추가 피해가 얼마나 잘 나오냐가 이제 관건인 거죠. 단순히 이제 속도 증가로만 보면은 물론 좋은 버프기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제 딜러 하나만 속도 증가를 시키는 거는 요즘 솔직히 말하면 오히려 좀 마이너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파티 덱을 짤 때 어느 정도 파티 내에 있는 속도를 어느 정도 이제 조절을 하면서 짜야 하는데, 만약에 제이드가 들어감으로써 이제 딜러 혼자만 속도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아마 그 파티 내 속도가 약간 좀 어그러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그 얼마나 유의미한 버프로서 작용을 할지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고, 딜러한테 이제 속도 증가를 준다는 것은 딜러가 제일 먼저 타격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그 말은 딜러가 다른 화합들에 대한 버프를 제대로 받지 못한 채로 타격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속도 증가라는 게 딜러 한 명한테만 몰아주는 이 속도 증가라는 게 얼마나 유의미할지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이게 딜러가 화합 버프를 하나도 받지 못한 채로 양자속성 추가 피해를 가하는 데미지가 더 높아야 의미가 있지 않을까. 만약에 제이드 전스 받고 양자 추가 피해를 가하는 데미지보다 차라리 화합 받고 딜하는 데미지가 더 잘 나온다면은 솔직히 이 전투 스킬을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 싶거든요.
<laughs> 물론 내가 날 계약자로 선택하면 속도 증가와 에이치피 소모 효과가 적용되지 않아.
그리고 이제 제이드한테 자기한테 전투 스킬을 쓰면은 속도 증가 같은 거 하나도 안 달고 이제 추가 피해만 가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제이드한테 전투 스킬을 자체적으로 쓰게 되면은 뭐 재행동이라도 달아주나? 그런 거 아니고서야 솔직히 말해서 또 제이드한테 단독적으로 지 혼자 전투 스킬 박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 턴 낭비라는 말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약간 그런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필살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일종의 딜링기인데 강화 추공을 만들어주는 딜링기라고 나와 있네요.
곳이 있다면 벌을 받는 사람들은 꿈과 가장 먼
이런 식으로 이제 아마 요 팔 일 엑스 팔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요 팔이라는 스택을 다 쌓게 되면은 제이드의 추공이 나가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궁극기를 쓰고 난 이후에 추공 모션이, 강화 추공 모션이 이거겠죠?
가까운 곳이
또 강화를 획득할 수 있지.
세상에 꿈과 가장 가까운 곳이 있다면 벌을
이거는 궁극기 모션일 거고 이거는 강화 추공 모션이겠죠?
받는 사람들은 꿈과 가장 먼 심연으로 가게 되는 걸까요?
<laughs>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지금 당장 이 제이드라는 캐릭터가 얼마나 유의미한 딜러로서 사용될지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지금. 왜냐면 전투 스킬 같은 경우는 일종의 화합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화합적인 능력이 다른, 어차피 지식 딜러라는 상황에서는 일반 화합 버프보다 그 능력이 뛰어날 수는 없다 보니까 투딜러 체제, 체제에서 써야 하는 제이드 상황에서는 차라리 제이드를 안 쓰고 그냥 다른 화합 하나 더 넣어가지고 하이퍼 캐리형으로 쓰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이드 전투 스킬 받는 것으로 인해서 그 딜러의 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게 아닌 이상은 어지간해서는 하이퍼 캐리 상황을 이기지 못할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약간 제이드라는 캐릭터 자체의 성능이 의문점이 좀 커요. 뭐 비술이나 이런 거는 딱히 중요한 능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자기 공격 안 하게 만들어준다 뭐 이런 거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솔직히 말하면 제이드라는 캐릭터 자체를 좀 미래시용 캐릭터인 것 같아요. 지금 제이드를 잠깐 요약을 해보자면 이제 지식 딜러인데 화합적인 능력을 곁들인 지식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화합적인 능력이 속도 증가, 양자 속성, 양자 속성 추가 피해, 양속 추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양속 추피에 대한 대가로 일정 체력이 까임, 전스 받은 딜러가 행동할 때마다 일정 체력이 까임, 이 정도라고 요약이 될 것 같은데, 추공도 있고 이제 궁극기를 쓰면 강화 추공이 나가고, 추공 나가는 조건이 팔 스택을 쌓는 거겠죠?
그 말은 아까 막 메인 약간 딜? 일단 제이드 자체는 메인 딜러로서 쓸 캐릭터는 아닌 것처럼 보여요. 약간 토파즈과 서브 딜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토파즈과 서브 딜러 포지션이지 않을까 싶어요. 문제는 토파즈 같은 경우는 이제 추공 피해 증가 오십 퍼센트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토파즈는 추공 파티에서 추공 딜을 올리는데 엄청난 기여를 합니다. 근데 제이드는 <clears throat> 속도 증가, 까놓고 말해서 속도 증가 이거가 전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양자 속성 추가 피해가 얼마나 강할지는 모르겠지만 딜? 딜이 나올까? 인데 이럴 거면 투딜러 체제에서 제이드를 쓰기보다는 그냥 화합 하나 놓고 딜러 하이퍼 캐리로 쓰는 게 맞지 않나? 약간 이런 의문이 들기 때문에 제이드는 만약에 뽑으실 예정이라면 미래시를 좀 보고 뽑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아마 제이드가 나올 때쯤이면은 어, 아마 테스트 서버라고 하죠. 그 테스트 서버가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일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점 삼, 이 점 사 버전 캐릭터인 울리 그리고 초구 이 캐릭터의 상황이 어느 정도 약간 좀 정리가 되고 나오는 시점에서 어차-, 어차피 제이드 픽업이 들어가질 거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 제이드라는 캐릭터를 그 다음 픽업 캐릭터가 잘 쓸 수 있는지 잘 받아먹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해보시고 픽업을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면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제 토파즈 때를 생각을 해보자면 그 당시에 토파즈는 솔직히 말해서 단독 딜러로서 쓰기에는 그 당시에는 솔직히 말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면 그 당시에는 어차피 혼돈이 십 층, 십 층까지밖에 없었고 이제 시뮬레이션이라고 해봤자 붕뚜기가 전부였거든요. 그 당시에는.
기계뚝이 없던 시절이었다 보니까 그 당시에 토파즈는 솔직히 말하면 메인 딜러로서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이제 혼돈이 십이 층으로 올라가지고 뭐 이제 기계뚝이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토파즈를 메인 딜러로서 쓰는 분들은 아마 그 당시에는 제가 없었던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토파즈가 다시 날아오르게 된 게 레이시오 배포를 함으로써 레이시오가 추공 날리는 조건이 디버프다 보니까 토파즈가 디버프 쌓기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토파즈가 날아오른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 전까지는 뭐 보통 히메코, 토파즈, 아스타, 부연 이렇게 썼을 건데 히토아브라고 하죠. 그때는 솔직히, 그때도 솔직히 말하면 토파즈 메인 딜이라기보다는 약간 히메코와 이제 겹쳐서 약간 히메코 육십, 토파즈 사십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히메코가 없다 보니까 히메코, 토파즈 그 파티 성능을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레이시오가 나옴으로써 토파즈가 이제 레이시오의 완벽한 서브 딜러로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되면서 이제 그때부터 약간 토파즈의 성능이 날아오르기 시작을 했거든요. 약간 제이드도 그런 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이드 같은 경우도 약간 미래시적인 캐릭터라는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제이드가 나왔다고 바로 뽑는 것보다는 약간 좀 미래시? 미래 정보를 미리미리 좀 숙지를 해둔 다음에 이 캐릭터가 이 케 제이드와 잘 맞는 것 같다라는 소리가 들리면은 이제 그때는 명함 정도는 뽑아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 점 사 버전 캐릭터에 대해서도 딱히 맞는 부분이 없다라는 소리가 들리면은 솔직히 말해서 제이드 자체는 지금 상황으로서는 매력적인 픽은 아닌 것 같아요. 토파즈 미래시를 기다리는 것 비슷한 시간 정도를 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네. 요즘 픽업에서 미래시를 기다려야 하는 픽업이다? 솔직히 이거 디메리트입니다. 미래시면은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게임이 이제 페나코니가 마무리됨으로써 인해 아마 당분간은 붕괴 스타레일이 또 약간 침체기에 접어들 게 분명하기 때문에 미래시 캐릭터? 내가 이 게임을 계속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미래시 캐릭터를 기다려야 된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디메리트이기 때문에 제이든이 약간 좀 미래의 지식을 숙지를 해둔 다음에 픽업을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뭐 픽업 라인업은 그냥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반디 쪽에 거의 몰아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디가 격파 딜러라고 했고, 격파 딜러에 가장 잘 맞는 화합인 완매도 복각을 하고, 격파 딜러에 가장 잘 맞는 풍요 힐러인 갤러거도 넣어주고, 유사 격파, 아니 유사 격파 딜러가 아니라 최초 격파 딜러인 서리도 나오고, 미샤는 뭐 가장 최근에 나온 사성이니까 아마 넣은 게 아닐까 싶어요. 미샤도 뭐 강인도를 잘 깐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미샤하고 반디를 같이 쓰는 경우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얼음하고 불이 동시에 있는 약점. 차라리 그럴 거면 갤러거를 쓰지 미샤를 쓰진 않을 거이기 때문에 미샤는 그냥 약간 서비스 픽으로 가장 최근에 나온 사성 캐릭터다 보니까 넣어준 게 아닌가 싶고, 나머지 이제 갤러거를 넣음으로써 화합척자죠. 화합척자도 이제 지급을 한다라고 아까 이벤트 페이지에서 설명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쯤이었나? 네, 여기 보면 이제 화합척자를 그냥 준다고 되어 있어요. 야릴로 스토리를 끝내면, 야릴로 스토리인가? 어, 보존 스토리를 끝내면 화합척자를 그냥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반디 픽업은 들어가자마자 일 파티를 하나 뚝딱 만들 수 있는 픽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디, 화합척자, 그리고 갤러거, 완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디 픽업이 완성이 될 건데, 문제는 완매를 같이 뽑아야 한다. 완매가 없다면 완매를 뽑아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좀 문제이기는 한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격파 딜러라고 나온 시점에서 완매 없이 쓴다? 어... 아마 그냥 참고행위일 겁니다. 이거 완매 없이 쓴다면은 아마 그냥 참고행위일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완매가 없다면 완매를 뽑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반디 픽업, 완매 복각 픽업을 같이 들어가게 된다면 일 파티 하나가 뚝딱 완성, 완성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광추 같은 경우는 뭐 완매 전광 뭐 뽑으실 분들은 뽑으시고, 이거는 어차피 공호광추니까 의미가 없고 반디가 쓸 수가 없고 격파 특수효과를 올려주긴 하지만 공호광추니까 반디가 쓸 건 아니고, 보조 이게 여생이었나? 여생의 첫날이었나? 뭐 그냥 저냥 괜찮은 보존 광추 중에 하나긴 하지만 요즘 솔직히 말하면 사성 광추 중에서는 우시동 말고는 쓰는 사성 광추가 거의 없다 보니까 음, 의문이고, 이제 기억 속 모습이었나요 이게? 아마 격파 특수효과 올려주는 화합 광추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완매 정광 대체품이죠. 이제 광추를 뽑게 되면은 모를까, 광추가 없는 상황이면 기억 속의 모습 끼시는 거 아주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디쪽 대 픽업은 광추도 약간 좀 완벽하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제이드 픽업이 아주 그냥 환상적이에요. 제이드, 아젠티, 사성 라인업 아주 화려합니다. 사성 라인업이 아주 그냥 화려해요. 요즘 이거 누가 요즘 누가 쓰는 캐릭터들이라고요. 이, 이런 식으로 사성 라인업을 짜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차라리 할 거면은 미샤를 여기다 넣어주든가. 아니, 미샤 없는 사람들이 뭐 미샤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나마 들어가게 차라리 여기다 넣어주든가. <laughs> 이걸 누가 쓰라고 만든 사성 픽업 라인업인지 솔직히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이라도 지금 제이드는 약간 좀 미래시를 좀 보면서 픽업을 들어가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아까 제가 설명을 한 겁니다. 너무 사성 픽업 라인도 형편이 없고 제이드라는 캐릭터 성능 자체도 솔직히 말하면 지금 시점에서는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서 음 그나마 이제 광추라고 하면은 이제 신규 광추하고 우시동이 있기는 한데, 신규 광추는 뭐 얼마나 성능이 나올지는 나와봐야 알 거고, 우시동 하나 보고 정광을 들어가야 하는 문제가 있기는 한데 문제는 전광이라는 게 잘못해서 전광 들어갔다가 우시동을 못 먹는 경우가 분명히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우시동 하나 보고 요 전용광추 들어가라고 하는 거? 미친 소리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추천은 안 드리고, 진짜 나는 제이드가 애정이다, 제이드를 좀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들어가는 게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약간 좀 성옥을 보존을 해야 될 것 같다, 보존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점 삼 후반 버전이죠. 제이드는 후반 픽업일 거니까 후반 픽업은 약간 미래의 정보를 숙지해둔 다음에 선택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픽업 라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